안녕하세요. 황프로입니다. 오늘은 4주차 연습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주차에서 3주차까지 레슨과 연습은 어떠셨어요? 어려운 거 없으셨나요? 혹시 어려운 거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4주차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와 같이 어프로치로 시작해 볼게요. 10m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체중을 왼쪽에 놓는 건 많이 익숙해지셨나요? 왼쪽에 잘 두고 치겠습니다. 헤드는 좀 잘 떨어지는 것 같으세요? 헤드를 잘 떨어뜨리면서 10m 또 쳐볼게요. 바로 35m 시작해보겠습니다. 가끔 회원님들께서 35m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데 이때 헤드가 뒤로 빠지지 않는지 꼭 신경 써주세요. 헤드는 위로 올려서 35m 시작하겠습니다. 그립 잘 잡으시고요. 헤드가 몸 뒤로 빠지지 않게 위로 올리면서요. 내려치고 스윙해 볼게요. 올려서 밑으로 내려친다 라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세요. 어프로치 그립 잘 잡으시고요. 백스윙 위로요. 35m 쳐보겠습니다. 또 손이 옆구리까지 오게요. 위로 들어서요. 내려칠게요. 눈으로 공을 본다는 느낌보다 내 가슴이 지면을 오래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35m 또 쳐보겠습니다. 피니시 잘 잡아주시고요. 피니시 잘 나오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조금 많이 나가네요. 더 살살 쳐볼게요. 35입니다.
피니시 잘 잡으면서요. 내 손이 뒤로 가지 않는지 확인해 주세요. 위로 잘 올리시고요. 밑으로 내릴게요. 그립 잘 잡으시고요. 공 조금 더 오래 봐주세요. 눈이 아니라 내 가슴이 지면을 오래 본다는 느낌입니다. 백스윙 조금 더 잘 만들어서요. 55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까지 올려주세요. 자, 어드레스 잘 서주시고요. 공 위치는 센터보다 살짝 오른발입니다. 어깨까지 들어서요. 내려치면서 피니쉬입니다. 잘 버텨주세요. 어깨까지요. 페이스 잘 놓으시고요. 그립 잘 잡으시고요. 어깨까지 들어서 치겠습니다. 손이 뒤로 가지 않게 위로 들어주세요. 가슴이 지면을 오래 봐준다 생각하고 다시 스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10m, 35m, 55m 연습을 했습니다. 7번 아이언 풀스윙 연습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언을 치실 때 유독 더 안 되는 동작이나 아니면 공이 오른쪽 가거나 왼쪽 가거나 top ball이 맞는다거나 뒷땅이 맞는다거나 shank가 맞는다거나 하는 나만의 패턴을 찾으셨나요? 연습하시면서 꼭 그 패턴을 찾아주세요. 자, 그립 잘 잡으시고요. 어깨 라인, 발 라인 잘 맞춰서요. 백스윙에서 피니시까지 가보겠습니다.
첫 몇 개는 천천히 쳐보도록 할게요. 연습하실 때 꼭 신경을 썼으면 하는 부분이 있다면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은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거 하나 꼭 생각해 주시고요. 저희는 왼쪽 어깨가 공 뒤를 포인트하고 등을 타겟 쪽으로 잘 돌리고 피니시 마무리 잘하는 거 생각하면서 치겠습니다. 몸이 좀 풀리니 스피드 천천히 올려볼게요. 저희 아버지가 제 영상을 보시는데 제가 너무 살살 친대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세게 쳐볼게요. 그립 잘 잡고요. 발 잘 벌리시고요. 어깨 밑으로 들어가게 백스윙 하겠습니다. 저처럼 세게 치면 백스윙이 흔들릴 때가 있거든요. 이거 조금만 더 잘 잡아서 때려주세요. 스윙이 어느 정도 잡히면 이제 거리를 늘려야 하거든요. 내가 잡는 동작들이 빠른 스피드로 쳤을 때도 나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7번 아이언으로 140을 보낼 거야. 그러면 이 거리가 다 나올 때까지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카메라가 있다면 내가 빠른 스피드로 쳤을 때도 내가 원하는 스윙 동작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빠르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거리는 스피드라 빨리 도는 것 말곤 방법이 없어요. <laughs> 헤드가 빠르게 지나갈 수 있도록 쳐보겠습니다. 왼쪽 어깨 잘 넣으시고요. 그래도 피니시 3초에서 5초 서 계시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야 저희가 스윙을 컨트롤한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 백스윙 왼쪽 어깨 등이 타겟 볼 수 있도록 들어서요. 힘있게 치고 피니시 마무리 하겠습니다. 헤드 잘 놓으시고요. 그립 잘 잡으시고요. 다시 가겠습니다. 백스윙 하시고 피니시 3초 잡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급하게 쳤죠? 백스윙 때 내 어깨가 들어가는지 등이 타겟을 보는지 확인해 주세요. 공 조금 더 오래 보겠습니다. 혹시 치시다가 나는 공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공이 왜 이렇게 안 맞지? 하시는 분들 있죠. 저희는 눈으로 공을 보는 것보다는 턱이 공을 콕 찍어서 친다는 느낌이거나 내 가슴 중앙이 지면을 오래 본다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신경 써서 칠게요. 잘 잡으시고요. 핸드 퍼스트 해주세요. 공 위치는 발 중앙입니다. 백스윙 잘 돌리시고요. 피니시까지 스윙하겠습니다. 7번 아이언 연습 어떠셨나요? 이제 유틸리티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아이언이랑 비슷하지만 다른 점은 백스윙을 조금 더 올려준다거나 임팩트 때 팔을 쭉 뻗어서 마무리한다거나 하는 것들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힘있게 쳐주세요. 임팩트 순간에 팔이 뻗어지는 느낌, 뻗어지면서 지나가는 느낌을 주면서 치겠습니다. 이때 head up을 하시면 팔을 내가 아무리 앞으로 뻗으려고 해도 절대 안 뻗어지거든요. 보시면 내 가슴이 지면을 오래 봐야 팔을 앞으로 쭉 뻗을 수 있는데 이때 head up으로 이렇게 빠지시면 팔이 절대 뻗을 수가 없어요. 공 잘 보고 쳐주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을 잘 보기 위해서 확인했던 것들이 있는데요. 스윙을 하고 피니시를 하면서 내 오른쪽 종아리가 보이는지 확인했던 것 같아요. 머리가 도저히 안 잡힌다, 턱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피니시 마무리해서 내 종아리가 보이는지 확인하면서 마무리해주세요. 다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깊게 팔을 쭉 펴면서 임팩트 가보겠습니다. 백스윙 급하지 않게요. 쭉 들어주세요. 저도 쭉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head up입니다. Head up 하지 않고 공 오래 보면 칠게요.
잘 드는지 확인해주세요. 저도 오늘은 백스윙을 많이 열어 쳐볼게요. 자, 치기 전에 열리는지 쭉 돌려주시고 그립 잘 잡으시고요. 어드레스 잡고 치겠습니다. 오늘 제가 헤드업이 많이 나온 날이네요. 공을 조금 더 오래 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칠게요. 자, 백스윙 확인하고요. 때리겠습니다. 자, 그립 잘 잡으시고요. 백스윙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때리겠습니다.
낮게 들어서요. 팔 쭉 뻗어서 임팩트, 그리고 피니시까지 버텨보겠습니다. 유틸리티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드라이버 치겠습니다. 물 한번 드시고 오세요. 드라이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공위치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립 잘 잡고 시작해 볼게요. 4주차 레슨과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풀 샷까지는 하지 않을 겁니다. 페이스를 유지해서 스윙하는 거부터 시작할게요. 무릎부터 무릎까지 페이스 유지하면서 쳐주세요. 어드레스 신경 쓰시고요. 왼발에 신경 쓰게 공 하나 주시고요. 오른쪽 어깨 앞으로 나오지 않게 뒤로 잘 넣어주시고요. 체중이 왼쪽에 박히지 않게 가운데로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드레스 잘 쓰시면서 살짝 헤드 띄워칠게요. 헤드 살짝 띄워서 헤드 모양 그대로 무릎부터 무릎까지 치면서 내 페이스가 바로 맞는지 느껴주세요. 헤드 모양 그대로 들었다 치겠습니다. 이거 치시면서 헤드가 살짝 돌아가는 느낌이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립 꽉 쥐셔야 돼요. 자, 헤드 잘 놓으시고요. 그립 잘 잡아서 발 위치 신경 쓰시고요. 어깨 라인, 엉덩이 라인, 무릎 라인, 체중 잘 만들어서요. 헤드 모양 그대로 들어서 무릎까지 치겠습니다. 일자로, 일자로. 이번엔 바로 허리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어드레스 잘 쓰시고요. 여기서부터 헤드가 열려서 왼손등이 하늘을 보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내 왼손등이 바닥으로 들어가는 느낌도 괜찮습니다. 이런 느낌으로도 페이스 유지해 볼게요. 어드레스 잘 쓰시고요. 헤드 모양 그대로 들어서 치겠습니다. 허리까지요. 손등이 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말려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서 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건 느낌일 뿐이거든요. 느낌 잘 느끼시면서요. 칠게요. 손등이 살짝 밑으로 들어간다. 헤드가 바로 들어서 친다는 느낌으로 치겠습니다. 그대로 허리까지요. 치겠습니다. 공이 바로 가고 있나요? 다시요. 헤드 모양 그대로 허리까지. 자, 그대로 치겠습니다. 그립 잘 잡으시고요. 헤드 모양 그대로 백스윙, 그대로 임팩트입니다. 여기까지도 쉬우시죠? 자, 이번에는 어깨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어깨까지 올라왔을 때는 레슨 때도 알려드렸다시피 왼쪽 머리가 떨어지지 않게, 내 무릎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신경 써서 스윙해 주시면 돼요. 높이 잘 유지하겠습니다. 시작했을 때 코끝으로 공을 본다는 느낌으로 턱을 살짝 들어주셔도 돼요. 턱을 잘 들어서요. 자, 머리가 떨어지지 않게 지나가겠습니다. 헤드 모양 유지해주세요.
어드레스, 턱 살짝 드시고요. 어깨까지 들어서요. 머리 떨어지지 않게 페이스 모양 유지해서 지나가겠습니다. 이때 치시고 나서 내가 반동으로 피니시가 넘어간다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이번에는 저희가 반스윙으로 끊어칠 겁니다. 배 힘 꽉 주시고요. 다시 끊어칠게요. 피니시까지 넘어가지 마세요. 그립 잘 잡으시고요. 턱 살짝 들고 어깨까지 들겠습니다. 머리 떨어지지 않게 페이스 모양 유지하고 피니시 잡아주세요. 여기서 마무리로 넘겨주시는 건 괜찮습니다. 왼쪽 면이 쭉 펴지게 만들어주세요. 치는데 뒷땅이 너무 많이 난다 하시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몸이 내려가서 그렇습니다. 반대로 나는 이 밑으로 맞듯이 top ball이 너무 많이 맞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팔을 잘 못 뻗으시는 이유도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팔을 쭉 뻗어서 지나가셔야 돼요. 또 쳐보겠습니다. 잘 잡으시고요. 턱 살짝 드시고요. 어깨까지 들어서요. 머리 떨어지지 않고 팔이 굽어지지 않게 팔 쭉 뻗어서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피니시까지 넘겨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칠게요. 마지막 동작은 연결로 가겠습니다. 그립 잘 잡으시고요. 머리 잘 들어서요. 백스윙. 지나갈게요. 턱 잘 드시고요. 백스윙. 헤드 모양 그대로 페이스 모양 유지해서 피니시까지 연결로 쭉 가겠습니다. 왼쪽 면이 구부러지지 않게 쭉 펴서 일으켜주세요. 키가 커지게요. 자, 머리 잘 들어서요. 어깨까지요. 페이스 모양 유지해서 진행할게요. 왼쪽 면이 펴지게 일어나세요. 이렇게 해서 저희의 4주차 연습이 끝이 났습니다. 어프로치부터 7번 아이언, 하이브리드, 드라이버까지 쳐봤습니다. 오늘 연습에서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마지막 남은 5분과 10분은 잘 안 됐던 걸 연습해주세요. 오늘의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끝!